뉴스플러스 시작합니다. 인도가 중국을 대체할 신흥국 대표 투자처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자, 인공지능 거품론과 앤캐리트레이드 청산에 따른 전 세계적인 폭락장에도 인도 주식시장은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스스로 중국을 넘어선 신흥국 대표 시장임을 증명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모디노믹스라고 불리는 친기업 정책과 맞물려 전 세계 기업과 투자자들이 인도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증권부 김동하 기자 나왔습니다. 김 기자, 국내 투자자들도 이제 중국 대신 인도를 좀 주목하고 있는데 인도 펀드에 이 돈이 크게 몰리고 있다고요.
맞습니다. 올해 들어서만 인도 펀드에 9천억 원이 넘는 자금이 몰렸습니다. 연초 이후 인도 주식형 펀드의 수익률은 23%로 북미 펀드를 제치고 수익률 1위를 기록했는데요.
네.
일본, 베트남 등 아시아권 펀드 가운데 압도적인 성과를 기록했고 이 글로벌 전체와 비교해도 2배 넘는 수익률을 보였습니다. 상품별로 살펴보면 삼성 클래식 인도 중소형 포커스 펀드의 1년 수익률이 50%를 넘겼고 이 IBK 인디아 인프라 펀드와 미래에셋 인디아 인프라 섹터 펀드도 각각 48%, 46%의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이 투자 기간을 3년으로 넓혀보면 수익률은 최대 100%에 달합니다.
네, 중국을 대체할 이 신흥국 대표 투자처로 인도가 떠오르다 보니 좀 희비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이 중국 펀드에서는 오히려 자금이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 중국 펀드의 같은 기간 동안 3천억 원이 넘는 금액이 빠져나갔습니다. 연초 이후 중국 펀드 수익률은 마이너스 1.6%로 G20 국가 가운데 중남미와 브라질을 제외하면 가장 낮습니다. 이 기간 전 세계 증시가 대부분 상승한 만큼 중국 증시의 하락세는 더욱 두드러집니다. 이 기간을 1년으로 넓히면 중국 펀드 전체의 평균 수익률은 마이너스 12%까지 떨어집니다. 게다가 중국 상장지수펀드 이 ETF의 경우 최대 50% 하락하고 있는데요. 리포트 먼저 보고 오시죠.
중국 전기차와 배터리 ETF에 투자했던 중학개미들이 손절에 나섰습니다. 올해 개인 투자자 순매도 1위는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솔렉티브로 2,200억 원 넘게 팔아치웠습니다. 올해 수익률이 마이너스 13%가 넘는데 기간을 최근 1년으로 넓혀보면 마이너스 30%에 육박합니다. 중학개미들이 올해 두 번째로 많이 사들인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레버리지 합성 ETF도 지난 2월 고점 대비 70% 이상 떨어졌고 올 들어 수익이 반토막 난 상황입니다. 전기차 배터리 시장 점유율 투톱 CATL과 비야디 등이 상승하는데 두 배 베팅했던 투자자들은 대규모 손실을 피할 수 없게 됐습니다. 현재 국내에 상장된 중국 ETF는 43개인데 이 중 26개가 최근 한 달 수익률이 마이너스입니다. 미국과 유럽연합 등이 중국산 전기차에 46에서 100%의 고율 관세를 물리기로 하면서 앞으로 전망도 밝지 않습니다. 특히 미국 공화당과 민주당 모두 오는 11월 대선이 임박해지면서 중국에 대한 압박을 강화하는 분위기입니다.
중국 경기 둔화로 투자자들의 관심이 끊긴 ETF는 해외 시장에서도 자취를 감추기 시작했습니다. 미래에셋자산운용 자회사 글로벌엑스 미국 법인은 미국 증시에 상장된 중국 ETF를 하나만 남겨두고 11개 모두 연초에 청산 절차를 마쳤습니다.
사람들의 이제 관심사 니즈에 맞는 상품이면 유지가 되겠지만 거리가 멀어졌다라고 했을 때는 회사에서 판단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중국 증시 보관 금액도 5개월 연속 감소세를 보여 중학개미들의 탈출 행렬은 당분간 이어질 전망입니다. 한국경제TV 김대연입니다.
이 운용사들은 기존에 있던 상품을 상장 폐지하는 데 이어 현재 이 신규 출시도 굉장히 줄이고 있습니다.
네.
2022년 총 10개의 펀드 상품이 출시됐지만 지난해에는 6개, 그리고 올해는 1개의 상품을 출시하는 데 그쳤습니다.
예, 그렇다면 이 투자자들의 관심이 중국에서 인도로 이동한 이유 어떻게 해석하면 되겠습니까?
인도 증시가 이제 부각되는 가장 큰 이유는 아무래도 경제 성장률입니다. 이 블룸버그와 인도 재무부는 인도가 2030년까지 매년 7%의 GDP 증가율을 기록할 것으로 내다봤는데요. 이 몰디브, 피지 같은 소규모 도서 국가를 제외하면 세계에서 가장 빠른 성장세입니다. 인도 정부가 펼치는 고성장 그리고 친기업 성향의 정책이 경제 성장에 부스터를 달았습니다. 모디 총리는 향후 5년간 열악한 인도 인프라에 180조 원을 투자하겠다고 밝혔고 외국 기업의 법인세율도 5%포인트 낮췄습니다. 중국과 달리 인도는 친기업 정책을 펼치고 있는 데다가 중국이 미국 그리고 유럽과 갈등을 겪으면서 인도가 대체 투자처로 떠오르고 있는 겁니다.
네, 결국 이제 인도 주식시장의 미래와 중국 주식시장의 미래에 따라서 이 수익률이 엇갈릴 텐데 앞으로의 전망은 어떻습니까?
전문가들이 보는 중국 증시 그리고 경제는 더욱 어둡습니다. 심지어 한 운용사 대표는 5년간 중국 투자를 지양해야 한다, 피해야 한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기까지 했는데요.
네.
현재 중국 기업들은 8분기 연속 실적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부동산 경기에 민감한 소비 심리도 올해 7월 역대 두 번째로 낮았습니다. 여기에 청년 실업률 역시 13%에서 17%로 급등했습니다. 각종 경제 지표가 회복하지 못하고 있는 만큼 중국 증시 거래대금도 2020년 10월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는데요. 그만큼 중국 증시에 대한 전반적인 관심이 줄어들고 있는 겁니다. 한편 인도는 모디 총리가 사면임에 성공하면서 정부가 펼치던 친기업 정책이 연속성 있게 추진될 전망입니다. 기존 인도 증시를 이끄는 종목은 IT였습니다만 현재는 최근에는 그리고 내수, 제조, 금융주 등 다양한 업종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과거 운용사들이 출시하던 인도 ETF 역시 인도 증시 지수인 이 니프티를 추종하는 상품들이 대부분이었지만 최근엔 특정 기업과 테마로 투자 대상도 넓어지는 추세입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증권부 김동화 기자였습니다.